짠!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어, 이제 방금 세안을 하고 왔기 때문에 딥 클렌저 단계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보통 딥 클렌저는 종류도 뭐 아하라든지 고마지, 스크럽제 여러 가지가 많죠. 효소도 있고. 근데 오늘은 제가 아하 육 퍼센트짜리를 쓸 거예요. 보통은 딥 클렌저로 한 구 퍼센트대 아하가 많아요. 물론 십 퍼센트 이상이면 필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딥 클렌저 단계는 구 퍼센트대가 많죠. 그리고 성상도 약간 젤 성상이 많지만 어, 제가 선택한 육 퍼센트짜리는 거의 워터 타입이에요. 스킨 타입이고, 그 다음에 구 퍼센트대처럼 뭐 도포 방치 후에 제거 이런 단계 없이, 어, 간단하게, 어, 솜에 적셔서 정리해 준 다음에 바로 마사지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오늘 같은 이런 시술에는 좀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먼저 젖은 솜에, 어, 적셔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적신 다음에 마치 스킨으로 정리해 두듯이, 자, 턱부터 시작해서 턱 밑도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음. 테두리 부분부터 깨끗하게 코 밑이라든지 눈가는 제외하시고요. 음. 저는 눈썹 부위도 깨끗이 합니다. 헤어라인을 가깝게 다시 뒤집어서 다시 반대편도 깨끗하게. 그리고 오늘 저는 넥라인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넥라인도 깨끗하게 합니다. 어, 귀 같은 경우도 저는 MTS 귀도 진행을 하니까요. 귀도 깨끗하게 한번 정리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자, 이러면 딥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MTS 들어가기 전에, 음, 마사지를 해야겠죠. 어, 마사지 같은 경우는 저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오일막을 형성한 마사지 크림을 이용한 마사지보다는 보통 다 하나쯤 갖고 계시는 soothing 젤, 알로에 젤에 어, 요즘같이 뭐 환절기나 좀 많이 건조하거나 좀 노화성 피부는 천연 백 퍼센트 뭐 호호바 오일이나 뭐 아르간 오일도 상관없고요. 백 퍼센트 천연 오일을 한 두세 방울 정도 희석해서 가볍게 휘저어주고 얼굴에 팩을 바르듯이 일단 도포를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지금 바른 아하를 이용한 딥에 대한 자극도도 많이 완화가 되고 진정도 되면서 수분 공급도 되겠죠. 음, 일석이조 충분히 도포를 하고요. 뭐 넥라인까지. 자, 림프 마사지를 하시던 뭐 가벼운 핸드 마사지를 하시던 뭐 생각하셔도 사실 무방하지만 어쨌든 림프에 대한 배농에 대한 부분을 잘 진행해 주시면 시술 바로 후에도 붓지 않고 편안한 상태로 유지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항상 좋아하는 클렌징으로 클렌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음에 시간 될 때 제가 또 클렌징 라인에 대해서도 또 한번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가벼운, 음, 힘을 거의 빼고 진행을 하죠. 네, 가볍게만 진행을 할 겁니다. 물론 이거를, 어, 클렌징 크림이나 딥하실 때 이미 진행을 해버리셔도 효과적이시겠죠? 음. 음. 네, 가볍게 턱, 요 주위가 포인트죠. 턱 주변. 아, 아. 자, 마사지가 어느 정도 되고 마무리가 되셨으면, 어, 일회용 해면을 이용해서 가볍게 정리를 합니다. 뭐 세안을 하셔도 되고 뭐 온수포 이용해서, 어, 제거하셔도 무방하세요. 음. 네, 마사지가 끝났으면 이제 앰플 도포를 하고, 어, 본격적인 MTS 시술을 들어갈 건데요. 어, 간단하게 MTS 종류에 대해서 한번 좀 들여다볼게요. 요런 일회용 한번 쓰고 사용하고 버리는, 어, 실리콘 특수 수지로 되어 있어서, 어, 녹아서 마모되는 그런 형태의 MTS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스텐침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도구들, 전체적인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는 롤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요즘은 아예 여기 니들링의 특수 히아루론산이 아예 침에 들어가서 사용하고 바로 버릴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동 기기이긴 하지만 역시 특수 수지로 되어 있어서, 어, 앰플 흡수할 때, 어, 용이하도록 나온 디자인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어, 저는 오늘 그냥, 어, 이렇게 길이를 좀 조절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어, 자동 기기를 이용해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나는 타임 다음에 토너로 스킨 정리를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앰플을 두 가지를 사용을 해요. 어, 그러니까 고농축의 어떤 재생에 효과적인, 효율적인 뭐 이지에프라든지 어, 재생 성분이나 항염 효과가 있는 그런 고농축의 앰플을 일제로 쓰고요. 그 다음에 어, 서브적으로, 왜냐면 이 스킨이 건조하면 어, MTS needling 할 때 아무래도 고통을 더 가중시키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 점성이 있는 상태가 부드럽게 롤링이 잘 되고 통증도 훨씬 감소시키거든요. 근데 이제 고농축 앰플로는 어, 네 가지 하려면 양이 너무 많이 소비가 돼요. 그래서 일단 일제는 먼저 제일 먼저 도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제 입술도 바르고, 아, MTS 할 때 눈꺼풀이나 뭐 입술 할 수 있죠. 네. 자, 일제를 도포했습니다. 사실 일제 같은 경우는 바르고 지나면 딥까지 다 끝난 상태라서 사실 제대로 시술이 들어가기 전에 벌써 건조가 돼서 싹 먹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제를 먼저 발라놓고 약간 점성이 이렇게 있는, 표현이 되나요? 약간 거의 뭐 soothing 젤 같은 느낌의 성상에 있는 제품 이제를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왼쪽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요즘은 뭐 실리콘 장갑이 뭐 요리할 때도 그렇고 많이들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실리콘 장갑을 끼고 해주시면 훨씬 위생적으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needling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needling을 진행할게요. 지금 이제 앰플까지는 도포가 된 상태입니다. 근데 벌써 얘기하고 준비하는 동안 또 건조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일반적인 그 실내 자체가 굉장히 건조하다는 거를 너무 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를 재도포를 한번 또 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음 때문에 좀 소음 때문에 잘 안 들릴 수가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자막으로 좀 많이 처리하고요. 어, 기회가 되시면 오프라인에서 좀 뵙고 더 디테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삼 회 정도 지나, 지나게 돼요. 원 스텝, 투 스텝, 쓰리 스텝 이렇게 세 번 진행할 겁니다. 자, 한 번 지나갔고요. 자, 두 번째 진행하겠습니다. 자, 방향성을 지금 저는 림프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포인트적인 부분에서는 사선이나 뭐 가로, 세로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림프 방향으로 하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배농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래요. 네, 얼굴이 훨씬 붓지 않고 진행하실 수 있어요. 이 단계가 되면 좀 아픕니다. 아, 네, 아파요. 자, 두 번 지나갔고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한번 재독도 하겠습니다. 앰플 사용이 굉장히 많이 된다는 게 보이, 느껴지시죠? 음, 그래서 일 제와 이 제 왜 필요한지도. 이게 셀프로 하는 거랑 좀 시술 이런 걸 받는 거랑은 좀 틀릴 거예요. 제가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천천히 하게 되네요. 변화가 있나요? 왼쪽, 오른쪽? <laughs> 자, 아, 삼 회 정도 지금 지났는데 놓친 부분들이 있죠. 눈치채셨죠? 자, 나머지 부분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유는 제가 이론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아픈 부위 어디일 것 같으세요? 뇌와 가까운 이마 쪽이에요. 눈하고.
어, MTS 하는 날 두피 마사지 같이 해주시면, 두피 근육근막을 터놓고 해주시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열도 잘 빠지고요. 배농도 훨씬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위도 사실 two step으로, 자, 눈 두덩이 같은 경우도 아주 가볍게만 일 단계 정도, 이 단계 넘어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시술은 가능하세요. 그리고 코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코 부분만 문제 있는 분들, 블랙헤드라든지 모공 굉장히 효율적이죠. 근데 코가 또 피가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또 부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많이 진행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얼굴에 늘어짐이나 만약에 리프팅이나 이런 이중턱이 더 고민이신 분들은 사실 이 포인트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한 삼 단계 정도로 진행해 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어, 한눈에 여기가 많이 꺼지는 거를, 이중턱이 많이 사라지는 것들을 육안으로 보실 수 있으세요. 자, 가로, 세로 뭐든 상관없습니다. 귀 뒤편으로 보시면 되겠죠. 좀 변화가 있나요? 눈이 좀 커지지 않았나요? 눈꺼풀이? 살아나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이쪽에 부종도 많이 완화됐고요. 그래서, 어, 두피 같은 경우는 페이스하고, 음, 귀 부분, 귀 같은 경우도 사실 누워있는, 혼자서 하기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긴 한데, 뭐 안쪽까지 뭐 한다는 것보다는 귀도 어, 이열이라고 해서, 어, 몸의 반사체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한 번 쓰고 버리는 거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귀 부분부터 이 귀팝 뒷면까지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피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헤어 라인만 좀 삼 단계 정도로 해서 이 단계 정도로 해서 진행을 해주셔도 좋고, 그 다음에 요 눈썹 산 있는 요 많이 M자 탈모가 있는 요 부위만이라도 니들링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고 났지만 뭐 이렇게 얼굴이 붓, 오히려 붓거나 막 피가 철철 <laughs> 뭐 이 정도의 씨아이티 시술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약간 따끔따끔해요. 근데 팩 진정팩하고 바로 뭐 해도 크게 일상생활에 가벼운 뭐 비비 정도의 메이크업은 크게 뭐 상관이 없을 정도로, 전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제가 셀프로 보이기 때문에 눈꺼풀의 늘어짐이 오른쪽 왼쪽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좀 소프트하게 보이지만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물론 오프라인에서 전문가들을 위한 어떤 교육에서는 좀 더 디테일하고 어, 생동감 있게 좀 표현을 해드리니까 그때 또 뵙도록 하고요. 어, 뭐 궁금하신 사항은 뭐 내용 남겨주시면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술 시술도 입술의 선이 이제 나이 드시면서 좀 옅어지는 것들, 이런 것도 가볍게만 터치만으로도 시술을 할 수 있고, 중요한 건 MTS는 침이기 때문에 한번 쓰고 버려야 되고, 롤러 같은 경우도 본인이 혼자 개인이 쓰신다고 해, 하더라도 글쎄 소, 소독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철저히 위생에 신경 써주셔야 되는 부분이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시술이 끝나면 어, 가볍게 토너, 소매 토너나 어, 가벼운 알코올성 제품으로 피부톤을 정리를 하고요. 똑같이 에센스나 뭐 앰플 도포를 하신 다음에 거즈나 에센스 시트지로 전체적인 피부 진정이나 항염에 도움이 되도록 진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또 후차적으로 고무팩이나 모델링을 꼭 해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는 진행하셔도 돼요. 물론 선크림하고 재생크림도 필수적으로 발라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뭐 사우나, 뭐 격한 운동, 뭐 불 앞에서 너무 이렇게 열기를, 화기를 뭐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 많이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충분한 수면이랑 많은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느 정도 이거를 한 달에 꾸준히 아니면 뭐 두 달에 한 번씩 꾸준히 진행하다 보면 개선이 됐는데, 난 여기 눈 밑에 어떤 주름이 아니면 뭐 여기 기미가 고민된다, 그럴 때는 스팟 부위만 그 포인트만 어, 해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내용, 다른 내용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